개 예뻐. 晚上好。
晚上好。
晚上好。안녕하세요. 哇，你好像空姐。
안녕하세요. 콩지에 예쁘단 얘기인가요?
空姐。
평양 아니야.
아닌가?
냄새 좋아요.
양평.
아닌가?
스튜어디스 같아.
콩치가 스튜디오는 뭐야?
코는 하늘.
콩치지에. 하늘 언니.
하늘. 네.
하늘 언니.
하늘
하늘 언니.
하늘 아가씨.
아.
탑,
괜찮은 차.
차, 부가, 귤, 딸기, 사과. 혀 마른 소리.
혀 마른 소리.
이 네 개는 발음할 때는 혀는 이렇게 이름 모양 입 안에서는 이렇게 약간 올라가요. 혀 말아요. 먼저 소리 내볼게요.
네.
첫 번째 이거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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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다 완벽했어요. 都很好。
쥐,
네. 吃吃吃吃。你吃饭了吗？
아, 그 치예요?
그치, 이吃예요. 吃는 먹다. 吃
치 아니에요?
치 아니에요. 우리 앞에 배운 자음 휴 있죠?
네.
그거는 치 발음이에요.
아, 치.
이거는 치, 치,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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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네, 괜찮아요. 일본이라는 단어, 일본은 日本,
日本. 절대 발음하지
네, 일본어는 日语.
와우. <laughs> 어려운 단어 두 개가 다 들어갔어.
네, 肉, 肉, 고기예요.
肉, 肉. 고기 못 사 먹겠다 이제.
그러게, 야채만 먹어야겠다. 肉,
肉. 확실히 알이 아니야.
오, 肉, 肉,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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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알은 일단 알이 아닌 걸로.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네. 공부해서 와야겠어. 책거리를 하지 못했어. 책을 걸지 못했어. 왜 알이라고 적어놓은 거야?
晚安.
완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래. 晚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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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晚安.